다시 연결해. 다시 연결 중입니다. 자, 잡도록 하죠. 야, 얘들아, 빠파, 빠바. 지금 탈론 특징만 찍을 거라 이번 판이 아마 그냥 이번이 끝일 거예요, 바로. 자, 잡았고요. 자, 이번 판은 딱 봐도 제드가 좀 우리 걸 뺏어먹어서 캐리를 한 것 같고요. 뽕 쳐주고. 자, 때리고 튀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먹튀예요. 먹튀라고 할 순 없죠. 그냥 한 대 때리고 튀는 거라서. 이렇게 튀는 거 그냥 때리고 튀니까. 오케이. 그냥 딱 쓸어주고 제드 딱 잡아주는데, 아, 씨. 씨발. 망했다. 자, 이렇게 되면 아주 튀고, 자, 용 좀 이따 잡으러 갈 겁니다. 자, 대기 시간은 부활했습니다. 애들 어떻게 잡나. 다음 잭스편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스가 근데 제가 잭스를 좀 못 써서 아예 못 써요. 그냥 무슨 속성인지도 모르고 극딜은 또 뭔지도 모르고. 어머, 야야야야야, 나 살려줘. 아, 진짜 쓰레기들이다. 지들만 죽여줘. 피바를 사주고요. <clears throat> 공격해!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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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진정하고. 자, 마인 저런 거 중간중간 놀고 있고. 난 잡으러 또 가고요. 저런 건 잡아줘야 돼요. 잡았고요. 야야야야. 어떻게 우리 마인 어, 진짜 제발. 야. 아, 씨발. 씨발라. 씨발라. 아, 저는 도망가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쟤 왜 혼자 죽냐?
자, 용 벌써 먹었나? 안 먹었네요, 아직. 아, 용이 도와주네요. 역시 용은 저희 팀이에요. 안 돼. 용은 먹게 놔둘 수 없죠. 자, 용은 왜냐? 저희가 먹어야 돼요. 으쌰. 으쌰. 아, 용 먹었네요. 어쩔 수 없죠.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용은 살아나기 때문에. 아, 젠장. 오, 잠깐만. 아고라자, 아고라자, 아고라자. 와, 씨, 젠장. 피가 없잖아. 아, 키모디. 아, 키모디. 아, 뭐야. 나 왜 혼자 죽지? 자, 탈론은. 자, 빨리 방어구를 좀 사야 되겠습니다. 야야야, 미니언 끌고 오면 어떡해. 오, 잡나? 오, 잡았네? 야, 표창 날려야지, 그럴 땐. 창창창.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비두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한 김어디. <clears throat> 상대팀 한 명이 막아주는 자기가 정말 고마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는 완전 방어덱으로 가고 있어요. 공중에서 죽네, 불쌍하다. 자, 오씨. 오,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헛다. 와, 진짜. 와, 너무 지린다, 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야, 막아야지. 지금 피 채우고 있는데. 뒤에 그대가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표창으로 다 쓸어버릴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제가 가고 있습니다. 진짜 거리가 좁아가지고.
처치했습니다.
안 돼. 더블 공격이야. 상대가 소음인 캐릭터가 지금. 자, 이거 사야겠네요. 튀었어, 일단은. 자, 850원. 좀 더 모아야겠네요. <clears throat> 제 궁극기까지 채워진 상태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저는. 제 생각엔 이길 것 같은데. 자, 과연 골드 티어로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디 갔어? 오씨, 뭐야. 선생님, 이리 오세요. 그러비. 가마키마비. 키우지. 튀죠? 미안해. 나 혼자 갈게. 너네들 날 버렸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왜 그래. 야, 나 혼자 내비두지 마. 야, 튀자. 야, 튀자. 안 돼. 튀어!
아군이 더블 킬.
안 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일단 타이밍 볼게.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 거 같네요. 피하는데 한 단계 내려가면서 해야죠.
포탑이
아. 와, 진짜 오지네.
파괴되었습니다.
우와, 진짜 죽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쟤 바보다. 아, 싫어. 막판에 저희가 죽어갖고. 좋네요. 뭐. 탈론은 뭐 그냥 캐리도 못하고 그냥 가고 뭐. 아유, 아유, 아유. 탈론. <clears throat> 다음은 친구들이랑 잭스편도 찍어봐야죠. 자, 그럼 이만 토하르러 유튜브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재밌으셨다면 댓글에 뭐 그냥 잭스 극딜덱이나 뭐 이런 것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 이제 님들 혼자 치사하게 알고 있지 말고 좀 공유합시다. 자, 그럼 이만 토하르러였습니다.